좀 까다로울걸.
잘가.
학살 중입니다.
말했죠? 리시만 나오면 다운콤이라고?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이렇게 내가 평등하게.
오늘은 또 누굴 손봐줄까?
미드 사일러스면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스턴트? 난 직접 한다.
이렇게인 것 같은데? 사일러스 그냥 착시든 것 같은데? 나 근접이기도 하니까. 이, 이게 맞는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그브라 가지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정글로 나와서 짜증난다.
지난 일은
에코는 진짜 그브랑 절대
미니언
지난 일.
안 맞는데 그거 왜 하는 거야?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그브하는 이유를 일도 모르겠습니다. 어? 티어 올리고 싶으면은 어? 리신, 뭐 카직스, 초반, 초중, 후반, 어? 갱이 좋은 거, 초반 갱 좋은 거 그런 걸 하던가. 신짜오도 있고. 왜 그브라는 거지?
될 때까지 한다.
초반에 솔직히 진짜 개, 개쓰레기, 개쓰레기. 초반 갱홍 개쓰레기. 초반에 따야지 게임을 굴리는데. 아, 풀 쓰겠네 이제. 어, 풀어. 왜 안 잡아? 이제 입에 안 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러놓고 미드 카이사인 거 아니야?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아, 미드, 미드 사이온이네요. 사이온은 부패가 더 나은데. 도라는 저, 솔직히 좀 별로거든요, 사이온은. 어차피 초반에 라인 미는 건 똑같아가지고.
내 맘대로 할 시간이다.
어서와요.
간다!
아, 씨발, 이렇게, 아, 일단, 일단, 일단 쳐먹고 봐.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쳐먹고, 이쪽에 유령포를 박아주면 제일 베스트인데. 아, 카직스 쓰면 내 인생 망하는데. 제발. 도박은 해야 돼. 어, 여기 유령포를 했었다. 나이스. 아싸, 주문력 오 얻었거든요? 에코한테 정말로 커요. 주문력 오 주는 건. 내가 그래서 유령포만 하잖아. 그러니까 주문력이 이기고 차이가 씨에스 파밍이 결정돼가지고, 에코한테. <coughs> 초반에 유령포 했으면 든든하지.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고.
사이온은 부패로 돌아가지고 딜교를 많이 해야 돼요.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도란 들면은 뭔가 좀 거시기 해서.
간다!
퍼스트 블러드.
책임감 딱 질색이야.
와, 실화야? 부불? 뭐 하는 거지? 아, 팀은 몇 같구만. 이놈은 초반에 딜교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정글러가 와요. 딜교 생각을 안 하면 안 돼, 사이온은. 그럼 우리 정글러가 안 와요. 초반에 어차피 때리면 딜 따르긴 딸라거든. 강태만 맞추면.
한 번 더 간다. 조심해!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아, 못 먹겠다 이거? 아, 싫을 줄 알았다.
<laughs> 이건 몰랐지?
얘 먹을 때 딱 칠 것 같은데?
받아! 이제 경고 따위 안 해.
어, 봐봐, 피부를 깎아야지 오잖아. 죽는다, 새끼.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
얘는 부패가 좋아. 아, 근데 미드 살렸 줄 알아. 미드 살렸을 줄 알았는데. 사라스가 초반 라인전 진짜 세가지고. 그 왜 오다 말아! 어, 그냥 bottom 가는데? 저 사람? 말 알려줘 하면서 킬각 봐도 되겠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살 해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면 킬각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카이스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일은 결과가 따르기 마련.
어, 나이스. 어, 초반에
간다! 겨우 그거냐?
아, 씨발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왜 자꾸 죽어, 쟤는? 아, 야, 소름인데? 아마 안 가는 것 봐. 백 퍼센트 카이스 밑에 있어, 쪽에 있어. 버티는 이유가 있다고. 내가 또 있으면은 풀 쓰면서 도망가겠지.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이리 오실까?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화야? 이거 내가, 내가 병신짓 됐다. 카직스 있는 거 뻔히 알긴 알았는데, 아, 저만 그러지 말걸.
자운이 미래다.
<clears throat> 기, 기다릴걸. 첫 판이라서 제가 지금 판단이 안 섭니다.
조심해!
아, 근데 빅토르 너무 솔킬 따이는데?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아씨, 뭐야 이게. 카직스한테 킬 먹여주면 안 되는데, 초반에.
좀 까다로울걸.
사이언트 버티기 좀 좋아가지고.
간다!
어, 저 타임에도 어떻게 쓰레쉬가 있냐? bottom 많이 힘든가 보네.
더 빠르게!
카직스도 미드 먹을 것 같아. 꼬라지 보니까.
날 의심해?
미드 뒤에만 있었거든요.
좋아.
미드에만 올 것 같은데, 얘. 느낌이. 어차피 제가 돼봤자 은신 안 보이지 않나? 안 보이는 걸로 아는데? 아이씨.
이러다 후회할 텐데.
어차피 이거는 내가 아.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까.
아, 뭐야! 왜 저게 안 먹어져? 아니, 이게 왜, 이게 왜, 왜 자꾸 맞아요? 이거 절대 하면 안 돼. 카이스 아까 top 쪽이었어. 아, 이거 새끼. 어, 던진 것 같은데?
잡아보시지.
되나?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시겠지.
이리 와겠지?
재밌네.
카이스가 이안 이안 쓴 이유가 그 연, 그 연막탄이 대박이었어. 그 연막탄 때문에 안 보였어. 내 W가. 그런 것 같은데 사이즈 보니까. 에너지 쏠게 못 따니까 공배요 지금. 아 진짜 그만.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아 버티기 너무 좋아 저거.
시간은 내 편이다.
좋아 그냥 그거야. 아, top이 좀 힘들어 보이긴 한데 이만큼 안 많은 곳이 없어. 좀 쓴다 이거. 그거야! 없지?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오케이. 그냥 빼자 그냥.
감 좀 잡게 해줄까?
오 뭐야 이거!
조심해!
어 빼, 빼, 빼자. 조졌다 이거.
어디 네 능력 좀 볼까?
아 이거 사일러스 왜?
다시 전진.
이거 빼야 되더라. 아, 이거 안돼, 싸우면 안돼 이거. 싸우지마. 사일러스 다, 다 쓸 각이야 이거.
내 맘대로 할 시간이다.
안 되는데? 싸우려고 하는데 우리 팀? 아씨 안 되는데?
그게 뭔데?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고.
아하! 살려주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 사일러스 따가지고 제압, 제압기 때문에. 아 이거 top쳐 지르는데? top, top 좀 겨우는데? 지금 다이아리랑 마스터 실력 차이 별로 없어요.
다시 한번 달려보실까?
아씨 저만 쓰지 말걸. 사일러스가 진짜 제압킬이라 가지고
한 개? 그게 뭔데?
벌써부터 top, top 차이가 오지는데? 우리 팀 이거 잘 커버해서 이렇게 겠지. 아 조졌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옛날 불 먹을 텐데? 뛰어가 봐야겠다. 아 불안 피 안 되는구나.
잡아보시지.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아 그렇게 안 돼? 아 등 왜 이렇게 아파? 아씨 나만 때린데 새끼는. 아 이거 top통 때문에 힘들 것 같은데 게임.
한 번 더 간다.
나중에 내가 이거 궁을 내가 뭔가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게임 이겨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아 사일러스 앞에 가서 씨에스 뭔 꼬라지 마.
이건 몰랐지?
답이 얼마나 차이 나는 거야 이거. 방타 맞추면 답이 없다고. 나도 봐봐 이거.
놈들에게 빚진 건 없다.
아, 안 올라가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못 딸 것 같은데 저거 그냥.
잘 봐.
피해 때문에.
이제 경고 따윈 안 해.
이거 못 잡아. 잡을 수 있냐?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이리 오실까?
적당히 못해야지.
간다!
아, 저래 더블 킬 나오냐, top에서 한손 나오게.
눈치채기도 전에 돌아올게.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사일, 사일러, 이거 사이온이라서 버티기 좋은데 나한테.
살살 해줄까? 더 빠르게! 내일?
이런 게임 풀라면은 진짜로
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
고반 가야 되는데. 아, 근데 피오비에도 아니라 그거가 좀 많이 무리했어. 여기서 그냥 미니 했을 때 그거가 평타 평타 삥 나갔, 삥 나갔잖아. 그때 뺐어야 되는데 애가 계속 들어가서 아, 잘한 정글하면 저럴 때 저런 짓 안 하는데, 아, 못 잡았으면 빼면 되는데 그것도 딸라고 욕심내다가 게임 더 터졌잖아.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겨우 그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받아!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턴트?
로밍 보소?
난 직접 한다.
사이온? 오늘 로밍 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내려오면 되네. 이것만 먹고 빼야겠다.
간다! 지난 일은 지난 일일 뿐.
사일러스 이거 위도, 위드로 올 수도 있어 이거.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시간은 내가 좀 잘 다루지.
아, 어떻게 사일러스 킬을 당하냐. 나도 최근 안 하고 있는데. 저, 저도 사일러스 고수거든요.
잘 봐!
고수인데 어, 정말 보려고 있긴 한데.
될 때까지 한다.
아, 나 그 친구 죽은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게임 터졌다 이거. 게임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거?
간다!
빅토르가 속길 두 번 딴 게 존나 에바였어. 사일러스 그렇게 사기인가?
좀 까다로울걸?
사일러스가 뭐 탑, 탑텐 입고가, 아, 탑텐 사일러스가 지금 뭐 옛날 탑텐 입고 왔다고 그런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라인도 존나 좋지, 중후반 존나 좋지, 어그로 지린다고.
내가 여기서 안 나가면 좋겠지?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그래, 시말부터 가자. 아, 이거 씨.
돌아버리겠네. 아, 이거 밑에서 따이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좀 따인 게 해봐였어.
조심해!
아, 가지마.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아, 이래서 그거가 싫어. 좀 좋은 종을 내줬으면은 싸, 사이온 많이 따고 남았는데.
그러다 후회할 텐데.
그거라서 못 따. 미안하니까?
간다!
저기요, 그분님? 바통 갱가하면 안 되는데 지금 타이밍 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 물어 갔나? 지금 사이온? 이러면 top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갔잖아 역시. 미드를 밀어야겠다. 쭉 빼라고 해 그냥.
잡아보시지. 조심해! 재밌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쓰지 말 걸 그랬나? 어, 뭐야!
간다!
나이스! 이러면 게임 비벼지지.
적을
죄송합니다. 제가 첫판이라서 원래 그냥 필요 안 써도 했는데, 아니 어떻게든 지금 게임을 굴리려면 카이스트를 따야 돼요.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내가 그래서 그냥 풀을 썼어. 아, 못 잡을까? 싶어가지고.
조심해!
저만 너프가 좀 너무 에바잖아. 아, 이거 팝을 먹었다. 아,
이리 오실까?
무리합니다.
시간은 내 편이다.
아, 왜 때려! 잠시만! 타워로 쳐야지!
책임감, 딱질생이야.
왜 사이온을 쳐주고 있어? 돌대가리인가? 뭐야, 카이스 오는 거야? 왜 오는 거지? 왜, 왜 와? 누구 왔냐?
잠깐 생각 좀 하고 올게.
아, 이거 그냥 무시하고 타워 치려고 했는데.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아, 개반데?
간다!
초반에 실수를 너무 많이 해. 아니, 타워 쳤으면 그냥 뭐야 이거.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
된다 이거. 사이온 기절 뒤집는 사람.
잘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clears throat> 아니, 카이스 있는 거 아니야? 왜 까불지? 뭐죠?
받아! 내 마음대로 할 시간이다. 조심해!
음, 견제해봤자야.
모든 일은 결과가 따르기 마련.
내 에코한테는 견제가 안 통해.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고.
뭐야 이거. 되나 이거?
잡아보시지. 간다! 자운이 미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해!
가자 이거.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간다!
얘를 따 그냥. 얘는 그렇지, 우리 쪽으로, 우리 쪽으로 패스 올라가고 있어.
누구도 날 막을 순 없.
아, 내가 킬 먹어야 되는데.
조심해!
내가 에이스인데 내가 킬 먹어야지. 응?
한 번 더 간다.
내가 먹으면 돼? 근데 브라운 로밍 잘했다. 이거 다, 아, 아, 빼, 빼! 어디서 서포트, 서포트가!
더 빠르게!
같이 먹으려고, 씨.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좋아.
와, 이거 방금 브라운 무빙 진짜 개에바였다. 서포트 같이 먹는 건 에바였지, 솔직히, 진짜로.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저거만큼 양보해줄 수 없었어. 이거 팔면은, 와, 탭 대박. 끝났다, 이거. 게임 굴릴 수 있겠다, 이거.
자, 사냥을 시작해볼까?
십육 분, 십육 분 이코야. 에코가 리시 나올 때 진짜 세거든요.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까.
그 하이팀들이 약한 거지. 나오면은 파급력이 장난 아니야. 은하 게임 굴릴 수 있겠다, 이거. 상황은 맞춰졌어. 에코가 약간 좀 캐리할 수 있는 조건은 다 맞춰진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상황이.
<laughs> 이건 몰랐지? 이제 경고 따윈 안 해.
이거 라인 밀고 로밍 가야 되고, 일단 카이스 롱코 만날 것 같고, 카이스는 롱코입니다, 나한테. 카, 카이스가 헤르메스 맞춰가지고 게임을 굴리려면 이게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간다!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진 않지.
말은 그냥 지켜보고.
잡아보시지. 살살 해줄까?
어, 뭐야, 스필 했었나요?
감 좀 잡게 해줄까?
어차피 주도권 저한테 있거든요. 사이온은 지금 아무것도 못해. 내가 죽으면 끝나고 이 판은 내가 안 죽으면은 게임 이깁니다.
겨우 그거냐?
이럴 땐 공포보다는 그냥 빨리 합류 쪽으로 갑시다, 이거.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다시 전진.
학살 중입니다.
조심해!
아! 괜찮아요. 일부러 한 거예요. 딜하면 죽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일단 무리할 필요는 없고, 이속이 빠르, 빠르기 때문에 빨리 돌아서 미드 라, 외, 외부를 미드로 갑시다.
네.
우리 팀 무리하려고 하네? 그러면 안 되는데.
이리 보실까?
와봐.
좀 까다로울걸?
잘가.
학살 중입니다.
말했죠? 리시맨 나오면 다운콤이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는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진짜 커요. 리시맨이랑.
조심해!
적을 처치.
저도 한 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 새끼 봐라?
그러다 후회할 텐데.
이걸 피해?
더블 킬.
빨리 빨리 물어봐. 나 죽으면 개바야. 이 내가 사일러스를 안 하는 이유가 있지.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애가 아무리 라인전, 라인전 이겨도 좀 캐리력이 없어. 라인이 좀 저거, 저거를 좀 너프 좀, 아, 저 버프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
재밌는데?
애가 너무 잘 컸는데도 캐리력이 너무 없다니까? 팀들이 조금이라도 똥 싸면은 개쓰레기예요 그냥. 팀은 저, 팀원이 안 좋으면 져 그냥 저 챔피언은. 그냥 끝났어요 이거. 안 지워지는 안 지워지는 부분이요. 여기랑 전 항상 여기랑 여기 여기 이 세 개만 박아요. 이 세, 저, 저기 있는 곳은 웬만하면 안 지워집니다 진짜로. 안 죽으려면 초지하고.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말했잖아, 에코는 주도권만 먹는 순간 얘는 그냥 한 번만 잘 크면은 게임을 캐리할 수가 있어요. 미드에서 그런 챔피언들이 몇, 몇 없거든요 지금 메타에. 얘는 그냥 킬만 먹으면은 좀 에코 이렇게 나오면은 무조건 캐리합니다.
놈들에게 빚진 게
상황만 나오면은. 왜냐, 다 한 방이기 때문에. 원딜은 무조건 한 방이고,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
그 다음 이렇게 주도적으로 응?
잡아보시지.
떡 깐 다음에 응? 그렇지, 잘했다. 바로 뭐 이거 바로, 바로 가야 되겠는데 이거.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극딜에코요? 극딜에코가 top에서 안 좋은 이유가 딱 하나지. top에 극딜에코를 가버리면은
시간은 내 편이다.
라인전을 웬만하면 못 이겨요.
이리 오실까?
정글러 많이 오면 괜찮겠지만은 top에 다 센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그쪽 상대로. 그래서 top에코가 별로 안 좋죠, 딜에코가. 근데 탱에코는 좋습니다. 물론 제 개인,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저는 top에코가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건 더 할 바 아니다.
top 탱에코. 딜에코 말고 탱에코. 이제 씨에스 물어갈게요. 어차피 이거 때문에 미니언 먹으면은 바로 피, 바, 바로 그냥 피 백 퍼센트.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간다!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이 판 유튜브 각인데. 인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봐.
잡아보시지.
어, 뭐 물어볼래 한번? 이 새끼 나 죽일란가 같은데 방금?
조심해!
아 씨발!
스턴트? 난 직접 한다.
어, 야 무리하는데? 아깝다 이거.
내 맘대로 할 시간이다. 간다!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
아 새끼 이거 궁 쓰네. 기분 나쁘다. 내분 뺏지마.
전장의 지배자.
기분 나쁘다 그. 와 나
지난 일은 지난
띵! 따볼래 한번? 따볼래 한번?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개새끼 어디서 에코로 따, 딸라고 해 건방지게. 음, 너도 죽었다 카직스야. 아, 넌 나중에 죽여줄게. 다음에 보자.
시간을 멈춘다고? 아,
아, 이거 카이사 원컴, 원컴, 원컴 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얘는 그냥 패시브만 터트려도 원컴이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여드릴게. 에코의 좋은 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딜은 무조건 순삭시킨다. 원딜이 그냥 게임을 재밌게 만들 수가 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 더 간다.
기다려봐.
<laughs> 이건 몰랐지?
적을
니가 기고 나 이거 기어 맞춰야 새끼야. <laughs> 잘 크면은 원딜 그냥 에코가 잘 커버리면은 상대 원딜 게임하기 싫어요 그냥. 아니 뭐 뭐 이리저리 돌아다니면 뭐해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이 벨트평 점화가는 뒤지는데 그냥.
파괴했습니다.
응? 솔직히 내가 잘 잘 못 들어갔거든요. 근데 카이사 잡았습니다. 카이사 무빙을 좀 잘 쳤는데 어, 그래봤자 날고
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기어봤자 잘 큰 에코한테는 안 돼요. 오케이, 대포 못 먹었고 느낌 좋고. 내가, 내가 또 사이드에서 라인 미는 것도 특화돼가지고 스킬 한 번이면 다 밀거든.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이제 경고 따윈 안 해.
응? 딱 이렇게 갔다가 팔아주고 핑 하나 사칠 뿐 기다렸다가 쓰지 하나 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코 뭐 처음 하시는 분도 있고 원챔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꼭 에코 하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이 챔피언은 아무리 초반에 진짜 분위기 안 좋았잖아. 딱 한번 비비니까 바로 그냥 에코가 좀 템좀 잘 나와버리니까 게임 바로 기울어지잖아. 이러면 약간 좀 진짜 변수가 많고 잘 크면은 적팀들이 정말로 빡, 빡치는 챔피언.
책임감 딱 질색이야.
잡으려고 해도 못 잡고 딜은 졸라게 잘 나오고.
살살 해줄까?
아, 내가 콤보 잘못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얘 잡을게요.
조심해!
더 못 가요. 나, 나 때릴 것 같은데?
맘대로 해.
아하, 새끼 귀엽네.
되감으면 되니까. 겨우 그거냐?
놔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먹었다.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피, 피 별로 없죠? 이것도 어, 내가 별로 못했는데 이건. 카이사 원콤 보낼게요. 띵띵띵. 나 피 없다. 카이사 노래봐 한번. 어, 잠시만, 이건 아니잖아.
파괴했습니다.
사이온은 약간 좀 계획 바뀌었는데? 아, 새끼 버스 타는 챔피언 해가지고 찌질하게 나온다. 어, 잠깐만.
되었습니다.
자, 잠깐만, 카이사 천육백 원 먹었는데? 잠깐만, 집에 뭐 삼 코, 삼 코 이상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열불이다가 게임, 게임 약간 좀 비벼진 것 같기도 하고. 얘네까지 죽으면 안 돼. 옆에. 아, 큰일났다 이거. 아, 이게 또 진짜 그냥 완벽하게 했으면은 그냥 카이사 다 깔면 됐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에코의 좋은 점을 좀 보여주려고 내가 어필을 좀 하려고 했는데 그게 또 독이 됐구만. 결론적으로는 님들 때문이에요.
방송 아니었으면 나 저렇게 무리 안 했어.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
어, 진짜로. 일단 top bottom 씨에스 먹어야겠다. 카이사 오 사코 나오겠는데?
조심해!
카이사 저렇게 나와봤자 방템 하나 없으면은 나한테 사, 그 딜 영 점 일 초에 각만 나오면은 무조건 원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까다로울걸. 모든 일엔 결과가 따르기 마련.
이거는 사이드 했으면 안 돼요. 한타 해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개싸움 메타기 때문에 한타로 갑시다.
간다!
사이드 밀면 안 돼. 그냥 싸워야 돼. 카이사 원컴, 원컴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러다 후회할 텐데. 자운이 미래다.
카이사 눈에 보여야 되는데. 적팀들은 버티려고 하는가 봐. 어, 뭐야 이거.
이리 오실까?
쓰레쉬 원컴. 일단 원컴.
시공간 붕괴!
도망가고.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아, 이거 카이사한테 딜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운데. 아이 개, 바위가 꺼져.
조심해!
저 가봐라잉.
날 좋아.
카이사 어딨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딨노? 끝나면 되겠는데? 끝내자 그냥.
학살 중입니다.
벨트만 있으면 돼.
지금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응, 간다!
아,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말고기가 맞아야. 이거 탑동이 좀 심했는데 어떻게 내가 좀 게임을 잘 커가지고 게임 좀 굴렸다잉. 지지.